여러분 안녕하세요. NOGADANG TV입니다. 저 오늘은 멤버십 영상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릴 부분은 Construction Management 씨엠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어, 저와 온라인 컨설팅을 진행하신 분들께는 제가 씨엠에 대해서 아무, 아주 많은 부분을 설명을 드렸지만, 또 저희 영상 구독을 하시는 분들, 가입을 하신 분들에게는 따로 이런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통해서 조금 예, 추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씨엠이라고 하는 것은 한국말로 굳이 얘기를 하지만 감리입니다. 어, 하지만 저희가 이제 국내 공사 시의 감리라고 하는 것은 사실 해외 공사에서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씨엠의 개념 틀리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국내 감리라는 것은 순위 책임 감리의 소재로만 보는 것이죠. 결국은 설계대로 디자인이, 디자인대로 설계가 이루어진 부분이 현장에서 제대로 시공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사실 이제 형식적으로 확인하는 정도로만 현재 제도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뭐 사실 예를 들어서 교량 공사를 하고 난 뒤에 교량이 무너졌을 때 그 책임 소재에 대해서 감리에게도 책임을 묻도록 법제화되어 있긴 하지만, 사실 아직까지는 국내 공사에서 어떤 감리의 어떤 책임 소재나 실제 어, 이피씨 contractor, 건설사를 직접 관장하고 관리하는 그런 포인트나 hold point가 정확하게 맺어져 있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hold point라고 하는 어떤 것이죠? 어떤 프로세스나 작업을 진행할 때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 무조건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야 되는 각 점들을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콘크리트 타설 직전에는 우리가 무조건 철근 배근 상태를 확인을 하게 되어 있죠. 이것은 우리나라 건기법뿐만 아니라 해외 공사 시에도 아이티피, Inspection and Test Plan에도 언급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저희가 흔히 말하는 hold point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사실 국내 공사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크게 개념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유명무실하게 흘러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삼성 엔지니어링의 대표이사께서 어, 언론에서 인터뷰했던 그런 내용들을 살펴봤을 때 삼행과 현엔 또는 대림, 현대건설, 삼물 이런 일군 건설회사들이 얘기하고 있는 씨엠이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국내에서 얘기하는 책임 감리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 저희가 해외 공사를 수주할 시에 현장에 도착해 보면 크게 두 개의 파티가 우리를 컨트롤하려고 딱 터를 잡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오너 또는 클라이언트라고 부르는 사업주 조직이고요. 두 번째가 피엠씨 또는 피엠티라고 부르는 씨엠 조직입니다. 보통 이제 씨엠으로 들어오는 회사들은 대부분 이제 유럽 국가, 영국이나 또는 이탈리아, 스페인, 프랑스 등의 소재를 두고 있는 회사들이 많이 넘어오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저희 국내 건설회사가 쿠웨이트의 케이엔피씨라고 하는 발주처가 운영하고 있는 엠엠에이나 엠에이비 같은 refinery의 공사를 수주를 하고 들어갔을 때 사실 저희를 직접적으로 컨트롤하는 것은 케이엔피씨라고 하는 발주처가 아니라 케이엔피씨와 계약을 맺고 실제 씨엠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포스토 휠라입니다. 이 포스토 휠라라고 하는 회사는 영국에 본사를 둔 회사로 이 회사가 실질적으로 한국 건설회사들의 공정률이라든가 기성률 또는 품질 관리, 안전 관리에 대한 모든 부분들을 daily base로 체크를 하고 주간 공정회의를 통해서 우리를 압박하고 또는 칭찬을 하고 인센티브를 주기도 하며 페널티를 주기도 합니다. 이런 사항들이 사실 씨엠의 업무이고 이런 씨엠은 즉 해외 공사에서는 발주처를 대행하는 on behalf of the client, 항상 CM이 EPC contract에 보내는 official letter의 첫 번째 문장으로 나옵니다. We would like to request you take action on behalf of client. 발주처를 대신해서 우리가 너네한테 요청한다. 이것을 시행하라. 늘 이런 식으로 공문이 날라옵니다. 즉 이 말은 씨엠이라는 조직 자체가 발주처와 동급시 되고 발주처의 부족한 인력을 커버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계약된 발주처의 제이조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 씨엠이 과연 어떤 것인지 이해하기가 쉬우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발주처가 씨엠을 계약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모든 발주처는 자신들이 발주하는 공사에 대해 적인 부분까지 specific하게 볼 수 있는 qualification이 갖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보통 S-OIL 또는 케이엔피씨, 멀리는 사우디 아람코 같은 회사들은 기본적으로 건설을 위주로 하는 회사들이 아니라 refinery, 완공된 공장을 operation 하는 것을 업으로 삼고 있는 회사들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 건설 과정에서 발생될 수 있는 hold point 모두 볼 수 있을 만큼 인력도 없을 뿐더러 그러고 싶어 하지도 않습니다. 그런 짜질구리한 업무까지 <clears throat> 본인들이 모두 보지 않고 그 대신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회사를 수행하는 결정하는 것이 바로 씨엠이고 현재까지는 그런 CM 영역을 기존의 유럽 회사들이 많이 차지하고 있었으나 이제는 한국 일군 건설 회사들이 이피씨뿐만 아니라 FEED와 EPC 그리고 씨엠까지 아우르는 total 어, solution provider가 되는 게 꿈이다. 이것이 우리의 타겟이다 라고 하는 식으로 언론에 지속적으로 자신들의 전략을 노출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과연 씨엠과 관련해서 해외 공사와 국내 공사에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충분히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